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레인울프님 일 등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강종윤님이 유튜브에서 일 등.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안녕하세요. <clears throat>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크로네코님 어서와요. 네, 잘 자요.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오늘 좀 늦게 켰죠? 자, 림월드 로열티 땅굴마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어, 요새 땅굴마을 한다고 좀 몇 번 박살나가지고 시무룩했는데 이번 정착지는 좀 잘 되고 있어요. 근데 언제 또 무슨 일이 생길지 몰라요. 방심하면 훅 가는 세계라서 조심조심 진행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늘 레인울프님 일 등으로 왔으니까 이 싸움 잘하는 바아리는 레인울프. 레인울프. 사실 연구 말고는 <laughs> 별로 하는 게 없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연구 말고는 하는 게 별로 없지. 연구. 연구 말고는 사교? 그래, 사교가 가능하고 대족장입니다. 대족장. 대족장. 얘는 주로 이제, 어, 연구하고 뭐 기타 다른 것 좀 하고 그럴 수 있죠. 운반 청소하고.
아, 날씨 조절기 있다 그랬는데 이거. 여기 날씨 조절기. 이 폭풍우 때문에 지금 계속 약간 농사가 안 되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그래요. 셔츠, 셔츠, 셔츠랑 바지. 악마가닥 바지가 벌써 평범 오십 퍼센트라고? 벌써? 이거는 주워 입은 건가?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건 어디서 주워 입었나 본데? 그래서 오십 퍼센트인 것 같은데? 자, 셔츠를 만들고 싶은데 바람막이. 셔츠 일단 두 개. 가죽으로. 셔츠는 아마 평범한 가죽으로 만들어야 될 거예요. 뭐 별다른 다른 재료가 없어요. 평범한 가죽으로 만들, 표본 모피? 사십오. 표본 모피 셔츠 하나 만들 수 있다. 머팔로 모피 모아서 팍 하나 만들고, 어, 늑대 모피 셔츠하고 표본 모피 셔츠를 만들자. 두 개. 발전기 벼락 맞았어. 보통 발전기가 벼락을 맞으면 난리가 날 텐데 <laughs> 흠집만 났네요. 자, 이제 연구 여기서의 강철 첨단 강철 첨단 연구 작업대 저기서 해. 억. 메카노이드 전초기지 날아오는 중. 억. 이건 뭐냐? 독성 분출기? 아이씨. 아, 그런데 그러면 이거 박격포 만들어서 쏴야 되는데. 메카 전초기지를 없애려면 결국엔 박격포를 쏴야 돼. 아, 박격포를 만듭시다. 어, 잠깐. 상단이 있다? 상단이 있다.
마침 상단이 있다. 한 대 딱 쏘고 도망가면? 쏘고 도망가야겠다. 이 각도에서 쏘면은 포탑은 안 맞고 맞을라나? 한 요쯤에서 쏘면 안 맞을라나?
새로운 팔로워가 감지되었습니다.
이, 이 저격 포탑이 범위가 각이 나올 것 같은데 안 나올라나? 사거리가 제일 긴 게 얘죠? 가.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사펑 나오면 하실 건가요? 네, 사펑은 해볼까 하고 있어요. 워낙 기대작이고 재밌을 것 같기도 하고 사펑은 할만할 것 같아요. 각이 안 나와. 오, 나는 독성 분출기만 쏘면 된다고. 도망, 잠깐 도망가. 쫓아온다. 사이더 쫓아온다. 선생님들 사이더, 사이더. 선생님들 더러운 사이더. 화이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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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힘내요 힘내요. 잘한다. 몰려가 몰려가 몰려가. 부셔버려 부셔버려. 그렇지, 부셔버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송포드 이 와중에? 방직공 믹 사십 세 여성 방직공 순수주의자 야행적 야행성 긍정적. 순수주의자인데 벌써 <laughs> 왼발이. 아니 이러면 순수주의자가 기분이 나쁘잖아. 목재발 인공신체 목재발이 있잖아. 이러면 얘가 기분이 나쁘잖아 벌써. 고통. 이 친구는 구조만 해줄까? 구조만 해주고 굳이 우리가 데리고 있을 이유가. 어, 한 대 맞았어. 잠깐만. 뭐에 맞았냐? 기관 단총? 야이씨. 선생님들 오사를 그렇게 하시면 안 되죠. 기관 단총이면 메카가 쏜 게 아니잖아.
아무튼 얘는 순수주의자인데 기분이 나쁜 목발이 달려있어서 벌써 망했어요. 구조만 해줘. 구조만 해줍니다. 오, 잘한다, 잘한다, 잘한다. 그렇지. 어, 이것은 상급 돌격소총. 오, 게이득. 게이득. 끔찍한 기관 권총. 빈약한 기관 단총. 평범한 산탄총. 자, 돌격소총이 생겼어요. 돌격소총. 아유, 선생님들 정말 고맙습니다. 힘겹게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어? 가난한 거주지를 위해서 이런. 오, 쉣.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거 터트려, 이거. 이거 터트려, 빨리. 아, 저거 마저 터트려 줘야 이걸 정리를 할 거 아니야. 아, 또 연막 터-, 아, 자꾸 연막 터트려. 연막을 터트리면 포탑이 이쪽으로 안 쏘고요. 우리 편만 쏜단 말이야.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잘 좀 터트려 보세요. 오케이. 됐다, 됐다, 됐다. 이제 이 모든 자원은 우리 겁니다. 겸사겸사 돌격소총도 하나 구-, 구했고요. 아주 개이득이죠. 아! 야! 합류하면 어떡해. 아, 얘는 구조만 해주려고 했더니 합류해버렸잖아. 아, 에반데. 아, 씨. 안 되는데. 저 친구는 지금 합류하면 안 되는 친구거든요. 왜냐면 특성이 망했어요. 순수주의자인데 이미 다리가 하나 없어가지고, 아, 씨. 쟤는 쫓아내야겠는데.
이 봐봐, 벌써 망했어. 인공신체를 가진 순수주의자. 이 목재발 우리가 그런 게 아니잖아. <laughs> 이거 우리가 그런 게 아니라고요. 아우씨. 아니, 처형은 아니, 아니고 그냥 쫓아내면 되지 뭐. 그냥 이 친구 체포해가지고 여기다 넣어놓고 야, 가 하면 돼. 문제 없어. 여기다가 수감용 만들어 놓고 이거 풀고 수감할 때 저기밖에 없거든요. 다음에 팔십삼 퍼센트 체포. 어? 구속에 저항했습니다. 아니, 광란 일으켜서 한 대 맞고 바로 자빠졌는데? 아, 또 구조야? 아, 체포하려니까 씨. 다시 구조. 낙원전자 생각보다 한 방이 센데? 기관단총으로 다리를 딱. 아, <laughs> 아, 얘. 얘 체포해서 쫓아내야 되는데. 아씨. 쟤를 계속 데리고 있을 이유가 없는데. 쟤를 계속 데리고 있을 이유가 일도 없는데. 아. 자, 다시 한번 체포. 백 퍼센트. 자, 이 친구는 미안하지만 일은, 어, 고루고루 일은 좀 할 것 같은데 미안하지만 이미 망했어요. 순수주의자의 왼발이 이 상태죠. 망했어요. 그냥 쫓아낼게요. 양조. 수감자가 도망치고 있습니다. 잘가. 행복하게 잘 살아야 돼. 안녕. 잘 살아. 바이.
그래도 굉장히 인도적이죠? 인도적으로 대해줬어요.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제 나름대로는 가장 인도적인 방법으로 보내줬습니다. 그리고 방금 저기서 메카노이드 여기 다 정리했나? 아직 정리할 게 많이 남았네. 암브로시아. 세금 징수인만 살아남으면 곡물로 포로 바치는 거 안 되는 거였냐고? 그때 이미 세금 징수인이 자빠져서 우리가 구조한 상황 아니었나? 그렇게 구조되면은 건강 회복하면 그냥 집에 가요. 세금 징수고 뭐고, 아, 나는 집에 가고 싶다. 아니, 여러분도 생각해봐. 어, 출장을 나갔어. 출장을 나갔는데 거기서 사고를 당해서 쓰러져가지고 병원으로 후송된 다음에 그 병원에서 치료를 받고 퇴원을 했어. 근데 그, 거기서 다시 일을 하고 싶겠어? 그렇잖아. 출장 나갔다가 사고를 당해서 병원에 자빠졌는데 거기서 바로 또 일하라고? 일단 집에 좀 갔다 와야죠. 일 안 하지. 좀 휴가를 주든지 해서 좀 휴식을 줘야지. 얘 뭐야? 얘 왜 가다 말고 이러고 있습니까 이거? 가. 가라고. 어차피 우리랑 모르는 사이에요 이제. 관계 악화나 그런 건 없냐고요? 그게 이제 여러 가지 요인으로 죽으면 우리 탓을 하는 경우가 있는데, 우리 편 한 명 죽었으니까 너네 탓이야 그런 경우가 있는데, 뭐 그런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고 그래요. 관계가 악화되는 경우도 있고 아닌 경우도 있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이제 연구가 빨라졌다. 이제 맥주가 가능한데, 하... 쓸보리를 재배를 해야 맥주를 하겠죠?
술보리. 여름이니까 재배가 딱 한 번만 돼도 좋을 것 같은데. <laughs> 이거 하나 딱 해놓고 오는 거 봐라. 어, 성의 없어. 일하는 게 성의 없어. 피해 결혼식은 언제 하냐고? 이미 결혼식 몇 번 했어요. 두 번인가? 아내, 참슬이. 남편 마린킹. 이미 결혼식은 했었어, 두 번. 하지만 피해 결혼식이 아닐 뿐. 밀키아이스랑 왜 사이가 안 좋냐? 보기 흉함. 왜 보기 흉함이지? 아, 눈에 흉져서. 눈에 흉진 건 나중에 좀 생청왕 눈으로 바꿔주면 되지 뭐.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오자마자 자러 갑니다. 네, 좋은 밤 되시고요. 꿀잠 주무시고요. 잘 자요. 전원 새 멤버냐고? 아니에요. 이번에는 죽은 멤버 없어요. 우리 방금 가져온 무기 중에 허술한 무기는 뽀개버렸나 벌써? 굉장히 빠르게 뽀개버렸나? 상급 돌격소총. 자, 상급 돌격소총을 총을 잘 쏘는 십사, 십사, 십오. 낙원전자 주면 되겠다. 적용. 레인울프도 총 하나 차야 되는데 레인울프한테 저거 줘야지. 단총. 기관 단총 레인울프.
초반에 탈영병, 탈영병 캐는 하는 게 좋은가요? 아니요. 그거 하면 사고 나요. 우울한 괴술가의 여성이라고? 아니 얘가 왜 우리 편이야? 얘 우리 편 아닌데? 탈주한 앤데? 얘가 우리, 우리 소속이라 아직도. 아이씨, 우리 소속 아닌데? 다시 체포해야 되나? 다시 체포. 아, 체포를 그러면 다시 체포해서 밥 한 끼 먹인 다음에 쫓아내야겠다. <laughs> 제가 밥을 못 먹더니 정신을 놨거든요. 어, 다시 체포해서 밥 한 끼 먹이고 그 다음에 쫓아냅시다. 그 탈영병 퀘스트를 하게 되면 어, 탈영병 되게 초반에 나오거든요. 이걸 하면은 그 제국하고 우주 제국하고 적대가 돼요. 그래서 왕실 분대가 공격해온다. 숫자 자체는 얼마 안 되겠지만 이 세력 자체랑 적대를 하게 되기 때문에 절대 좋은 게 아니죠. 물론 이제 컨셉 잡고 나는 어? 노예가 되지 않는다, 나는 뭐, 어? 그러면서 하면은 그런 재미를 할 수도 있겠지만 추천은 안 해요, 절대로. 네, 안녕하세요. 어서오세요. 잠깐, 정신 차렸다고? 탈주해, 탈주. 빨리 탈주해. 밥 한 끼 먹여서 쫓아내고 싶은데 얘가 씨. 아이, 밥 줘야겠다. 거래하고 와서 밥 줘야겠다. 자, 새끼 허스키는 팝니다. 허스키는 꾸준히 암수 유지하고요. 근데 벌써 열 살이야? 아, 잠깐만. 얘 열 살이야? 나이가 많은데? 우리가 처음에 데리고 시작한 허스키가 벌써 열 살이네. 허스키 기대 수명이 열두 살. 어, 나이가 너무 많아, 열 살이면. 그러면 암컷을 한 마리 놔두고요. 수컷은 세 살이니까 됐고. 암컷 새끼 허스키 놔두고 수컷 새끼 허스키는 팔아요. 그리고 그거 뭐 살 거 있나? 딱히 살 게 별로 없어 보이는데.
돼지 가죽. 어, 무정란. 이 보존식량 이거 팔아버릴게요. 보통 이런 보존식량 먹잖아? 상해가지고 애들 식중독 걸려. 자, 돈을 쫙, 쫙 뽑아냅시다. 쫙. 더 뭐 팔고 사고 할 게 별로 없네요. 그리고 요 녀석이 이송. 독성 살포기 지급. 독성 살포기? 점프팩 기술 청사진. 아, 메카노이드가 근처 지역을 점령하여 당신을 괴롭힐 것이다. 독으로 지역을 뒤덮을 수, 뒤덮을 수 있는 유독성 살포장치와 메카노이드 전초기지가 무려 별 세 개짜리가 저, 저 못 본 거예요. 우리는 본 적 없어요, 저거. 우리는 저런 걸 본 적이 없습니다. 그리고 얘 밥 한 끼 줘가지고 쫓아내, 빨리. 밥 먹고. 됐어, 밥 줬어, 이제. 다시 쫓아내.